키야, 이게 내 최고의 인생 무기지. 에이, 뭐야 이거 벌써 퇴물이야? 어, 이거 복각하는데요. 키야, 역시 나의 인생 최고 무기.
구독은 자유입니다.
첫 번째 내용은 최근 엠바고 정보가 풀리면서 다양한 정보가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바로 경이 장비들에 대한 정보죠. 이것과 관련해서 이미 영상을 제작했었기 때문에 이미 밝혀진 장비들은 빼고 이야기를 해봅시다. 아직 밝혀지지 않은 경이 무기가 존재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경이 중화기 검이라고 하죠. 이름은 이고르썸이라고 하는데 이 무기가 어떻게 등장하고 어떠한 디자인을 하고 있는지에 대한 정보는 밝혀진 것이 없습니다. 많은 추측으로는 레이드 경이 장비가 될 것 같다라는 이야기가 있지만 어떻게 등장할지 궁금해진다 할 수 있겠네요. 그 이유는 굳이 레이드로 공개되는 것이 아니라 퀘스트가 될 수도 있고 경이 임무로도 등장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무기를 이야기하는 김에 추가로 밝혀진 내용들에 대해서 좀 더 이야기를 해보면, 선봉대 활동에 추가되는 무기는 사면발 초월 속성의 선형 융합소총이 추가될 예정이고, 갬빗 같은 경우 최고급 무기인 정적이 일반 전설 무기로 복각하게 됩니다. 그리고 시련의 장 같은 경우 악마가 나치가 초월 속성으로 복각될 예정이라고 하죠. 최후의 형체 테마 무기로 알려진 것들에 대한 정보도 어느 정도 공개가 됐습니다. 새로운 무기 특성에 대한 정보도 있기 때문에 관심 있으시면 외국 유튜버 분들을 찾아가 보시면 쉽게 찾을 수 있을 겁니다. 그렇다면 최후의 형체에선 얼마나 많은 장비가 등장할지 궁금하신 분들이 있으실 겁니다. 이거는 이전에 인터뷰를 한 내용들을 살펴보시면 어느 정도 정답이 나와 있습니다. 마녀여왕 같은 경우 평균 사십팔 개의 무기가 있었고, 빛의 추락은 그것보다 약간 적었으며 최후의 형체는 약간 더 많은 장비가 있습니다. 많은 유명 무기들이 있으며 서광의 시즌 장비가 기원 특성으로 등장할 것을 보셨을 것입니다. 에피소드는 사 개월짜리 시즌이기 때문에 기본 시즌 무기가 더 많아서 지금까지 삼 개월 동안 진행됐었던 이전 시즌 방식과 비교해서 많이 차이가 나지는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시즌 무기가 평균 여섯 개에서 이제 열 개 정도로 증가했으니까 기존 시즌 장비들에 비해서 많아졌죠. 그리고 오시리스의 시험 무기와 의식 무기의 교체 주기를 더 늘리고 있습니다. 그 이유를 다시 말하면 시즌이 길어졌기 때문이죠. 이렇게 인터뷰 내용이 있는데 서광의 시즌 장비가 돌아오는 것과 관련된 거는 프리즘을 최초로 공개했을 때인 게임 플레이 영상을 공개하면서 완벽한 역설을 들고 있었다는 점을 토대로 추측이 가능했었는데 이번 인터뷰를 통해서 확실시 됐다 할 수 있겠네요.
다음은 최후의 형체 엠바고로 풀린 정보 중에서 능력에 대한 정보도 있습니다. 번지넷을 통해서 사용할 수 있는 프리즘 하위 직업 조각이랑 하위 직업 능력에 대한 정보가 공개되어 있는데, 공개가 되지 않은 조각에 대한 정보가 이번 엠바고를 통해서 공개가 됐죠. 이번 엠바고 해지로 인해서 밝혀진 조각은 총 아홉 개 정도 됩니다. 정리한 글을 토대로 이야기를 해보면, 첫 번째, 희생의 측면, 전기, 태양, 공허 버프를 가지고 있는 동안 능력 처치는 어둠 쪽 통찰 에너지를 획득합니다. 두 번째, 헌신의 측면, 시공과 초월 디버프에 걸린 적을 처치하면 빛 쪽 통찰 에너지를 획득합니다. 세 번째, 명예의 측면, 원소 수집물, 예로 태양의 불의 요정, 전기의 이온의 흔적을 수집하거나 타래를 파괴하면 같은 유형의 통찰 에너지를 획득합니다. 네 번째, 용기의 측면, 전기, 태양, 공허 능력은 어둠 하위 직업 디버프, 예시로 냉기 감소, 초월 구속에 걸린 대상을 상대로 데미지가 증가하게 됩니다. 다섯 번째, 각성의 측면, 빛 또는 어둠 속성의 데미지를 입힌 대상을 빠르게 처치하거나 궁극기로 처치하면 해당 유형의 원소 수집물을 생성합니다. 여섯 번째, 지휘의 측면, 대상을 얼리거나 억압하면 장착한 무기가 재장전되고 무기 안전성, 에임 어시스트, 공중 효율이 증가합니다. 시공 빙결, 공허 억압된 대상을 처치하면 시공 파편, 공허 파열을 생성합니다. 일곱 번째, 축복의 측면, 근접 공격으로 적을 처치하면 체력이 재생되기 시작합니다. 통찰이 작동하는 동안 근접 공격으로 적을 처치하면 자신과 근처 아군의 체력이 재생되기 시작합니다. 여덟 번째, 수선의 측면, 수류탄으로 적을 처치하면 자신을 치료하며 통찰이 작동하는 동안 수류탄 처치를 하면 치료 효율이 증가합니다. 아홉 번째, 고독의 측면, 빠르게 약점 공격을 가하면 단절 폭발이 발생합니다. 통찰이 작동하는 동안 단절 폭발의 범위가 더 커집니다. 여기까지가 이번 엠바고로 해지된 조각에 대한 정보입니다. 이것을 포함한 프리즘 하위 직업과 관련된 정보와 경이 직업 방어구에 대한 정보를 묶은 엑셀 시트 사이트가 등장했고 관련 정리 사진도 공개가 됐습니다. 엑셀 시트 사이트는 제가 설명칸에 링크를 달아놓도록 하죠. 그리고 다른 인터뷰를 통해서 언급된 내용으로 정말 확실히 하고 싶었던 것은 다른 모든 하위 직업들도 여전히 게임 내에서 생존할 수 있고 자신의 영역을 확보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었으며 이 목표를 무효화하고 싶지 않았고 큰 위험이 있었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하위 직업 능력들을 섞을 수는 있긴 하지만 모든 하위 직업 상을 사용할 수 없게 한 것도 다른 하위 직업들이 무쓸모로 전락하는 것을 최대한 경계했다는 점이 있기 때문에 앞으로 어떠한 밸런싱을 보여줄지 그 귀추를 주목해 볼 필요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은 창백한 심장과 관련된 인터뷰 내용입니다.
이 인터뷰 내용을 살펴보면 최후의 형체에서 등장하는 창백한 심장이라는 장소는 신이라고 불리는 여행자 내부로 들어가고 있는 것이고, 누구도 현실로도 신의 내부에 들어가 본 적이 없기 때문에 이것을 어떻게 표현할 것인지가 굉장히 커다란 아이디어 중 하나였습니다. 순수한 여행자의 모습과 그 모습을 보게 될 순간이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창백한 심장은 플레이어 수호자와 선봉대의 경험과 기억에도 영향을 받았습니다. 플레이어는 장소와 캐릭터의 친숙함을 느끼게 되지만 목격자의 존재로 인해서 흥미로운 방식으로 상황이 뒤틀리고 있다는 것 또한 느낄 수 있게 되어 정말 기대가 되는 부분이라 할 수 있죠. 그리고 목격자의 거대한 첨탑에 가까워질수록 목격자의 영향력이 더 커질 것입니다. 게임 환경과 스토리텔링 관점에서 목격자가 진행하고자 하는 일이 좋은 것이 아님을 강조하고 싶었고, 이는 매우 시각적이고 본능적인 방법으로 보여줄 것입니다. 최후의 형체의 새로운 캠페인은 플레이어가 지금까지 데스티니에서 보낸 시간을 기리기 위해 기획되어 있습니다. 라고 말을 마쳤습니다. 이 인터뷰 내용을 기반으로 추측을 해보면 처음 창백한 심장에 진입했을 때 수호자와 선봉대의 기억 그리고 여행자의 영향으로 굉장히 흥미롭고 인상적인 부분을 볼 수 있지만 목격자의 첨탑에 가까워질수록 이번 주에 공개된 트레일러를 통해서 확인 가능했던 자발라를 흔드는 모습이라던가 목격자에 의해 박제된 탑에 있는 최후의 도시 모습을 확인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음 마지막 내용으로 최후의 형체가 진행되면 기부 이벤트 상품을 에버버스에서 판매할 예정입니다. 상품은 조건부 최종성 장식입니다. 조준경이나 장식에 하트가 달린 것이 굉장히 독특하다고 할 수 있겠네요. 가격은 칠백 실버에 판매될 예정인 것으로 밝혀져 있다 합니다. 여기까지가 제가 정리한 내용입니다. 이제 며칠 남지 않은 최후의 형체, 좋은 모습으로 공개가 됐으면 싶네요. 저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 찐 마지막으로 이번 주에 공개된 트레일러 영상 보시며 마치죠. 그럼 모두들 좋은 사냥, 좋은 파밍 되세요.
최후의 형체가 가까워졌다. 현실을 완벽한 고요로 재형성할 계획을 가지고 있네. 더는 친구를 묻고 싶지 않아.
모든 것의 끝, 진짜 최후를 보여주기로 했어.
마지막 한 걸음도 함께.
끝까지 걷도록 하세.
이곳은
뭐라 해야 할지. 부패된 공간으로 보인다.
그 자식이 뭐라고 했어?
목격자는 그 사람이 원하는 걸 보여줄 뿐이죠. 이건 거짓이에요.
수호자, 고통의 무게를 우리가 덜어주겠다. 우리와 함께하라.
자발라, 제발 이러지 마세요. 계속 달려!
내 운명은 내가 정하는 거니까.